열반에 이르는 길 법문사의 질의응답을 낭독해 드립니다. 중음신은 무엇입니까? 테라와다 3장에 따르면 중음신 같은 것은 없습니다. 죽음의 마음과 재생연결식 사이에는 그 어떤 심찰나도 없고 중음의 삶 같은 것도 없습니다. 사람이 죽어 천상계로 간다고 하면 죽을 때의 마음과 천인으로 태어날 때의 재생연결식 사이에 그 어떤 심찰나나 중음의 삶 같은 것도 없을 것입니다. 그가 죽자마자 천인의 재생연결식이 일어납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이 죽어 지옥에 떨어진다고 하면 죽을 때의 마음과 지옥에서 태어날 때의 재생연결식 사이에 중음의 삶 따위는 없을 것입니다. 죽음 뒤 곧바로 지옥으로 갈 것입니다. 중음신이라는 생각은 사람이 죽어 잠시 아귀계에 머물렀다 다시 인간으로 태어났을 때 보통 갖게 됩니다. 실은 둘 사이에 아무 관계도 없지만 아귀의 삶을 중음의 삶 같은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 인간계에서 죽음의 마음이 사라지자 아귀계에서 재생연결식이 일어났고 아귀계에서 죽음의 마음이 사라지자 인간계에서 다시 재생연결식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사람은 불선한 업 때문에 아귀계에서 고통을 겪습니다. 그 불선한 업의 업력이 잠깐만에 사라지자 선한 업이 익었으므로 인간계에서 다시 재생연결식이 일어난 것입니다. 윤회나 연기의 실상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아귀계의 짧은 삶을 중음의 삶으로 오해합니다. 위빠사나 지혜로 연기를 식별할 수 있다면 이 잘못된 믿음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위빠사나 지혜로서 연기를 식별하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중음신 문제는 마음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아나빠나 사띠의 방법과 사대 명상의 방법은 같습니까? 왜 아나빠나 사띠를 마친 다음에야 사대 명상을 수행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방법은 같지 않습니다. 위빠사나에서는 정신과 물질 및 그 원인들을 식별해야 하기 때문에 물질의 식별과 정신의 식별이라는 두 종류의 명상 수행을 해야 합니다.
붓다께서 물질의 식별을 가르치실 때는 언제나 4대 명상을 간략하게 또는 자세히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물질을 식별하는 수행을 하려면 붓다의 가르침에 따라 4대 명상을 해야 합니다. 아나빠나 사선정과 같은 깊은 삼매는 궁극적 물질과 궁극적 정신 및 그 원인들을 뚜렷이 볼 수 있게 도와주므로 4대 명상을 할 때에는 그러한 삼매가 있는 편이 더 좋습니다. 그러나 아나빠나 사띠 같은 사마타 수행을 원치 않는다면 4대 명상을 곧바로 수행해도 무방합니다. 앞의 질문에 답하면서 이 문제는 다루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 해탈에 이르기를 기원드립니다.